다음에는 아, arche입니다. Arche는 고대의라는 뜻도 있고 중요한이라는 뜻도 있는데요. 어, 단어 한번 봅시다. Archaeology. Archaeology 하면은 고고학이라는 뜻이야. Arche가 이제 ancient, 고대의라는 어근으로 쓰인 거죠. 고고학. 그러니까 골동품이나 뭐라고 할까, 화석이나, 그치? 뭐 아주 오래된 것도 유물 이런 거를 연, 연구하는 학문이죠. 음, 참고합시다. Anthropology 하면은 인류학이야. 인류학은 뭐냐면 사람이나 문화, 그러니까 사회 중심의 연구를 하는 게 인류학입니다. 어, 다음에 어, 다음에 philology 하면은 문헌학이야. 문헌학. 그러니까 옛날 문헌을 통, 통해서 연구하는 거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옛날의 언어는 문헌, 문헌에 남아 있잖아. 그치? 그래서 어, linguistics, 언어학이라고도 합니다. Pathology 하면 patho가 붙으면은 질병이라는 어근이야. 그래서 질병을 연구하는 학문이다. 그래서 병리학이다라는 뜻이죠. Civil engineering 하면은 토목공학. 시민공학이 아닙니다. 토목공학이야. 다음에 어, physiology 하면은 생리학, 인간의 생리, body를 연구하는 거죠. 음. 자, 다음에 archaic 아까 한 거죠. 고고학자들이 고대의 공룡 알을 캐내는 느낌, 알 캐내는 느낌, archaic. 그쵸? Ancient하고 같은 말이겠죠. 그래서 archaic word 아까 한 거야. 고어. Obsolete word는 폐어. Archive, archive. 아, 알에, 아, 옛날에는 종이가 없었어요. 그래서 알을 깠어. 그래서 거기다가 글씨를 쳤어. 아카이브. 그쵸? 이 씨에이치가 K 발음이 난다. 아카이브. 그래서 기록 보관소라는 뜻이야. 기록 보관소라고 쓰세요. 공문서 보관소 하면 이상하잖아. 기록 보관소, 아카이브. 그러니까 뭐 historical document 같은 느낌이에요. 어. 그러니까 옛날의라는 말에서 나왔기 때문에 어, historical document. 이 시험 문제 나온 적 있어요. Historical document. 맞지? 이렇게 해서 시험 문제 나온 적이 있습니다. 아카이브. 됐죠? 음. 자, 여기까지 또 하고. 그렇지. 이제.